자동차를 살까 말까. 자동차가 필요하긴 한데 사자니 부담되고 없으면 아주 불편하고 이 고민을 풀어줄 고수를 찾았습니다. 내가 원하는 차, 원하는 사양을 딱 맞춰 빌려주는 자동차 대여의 고수. 고객들이 믿고 찾아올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한다는 고수의 하루. 과연 그곳에는 고수의 어떤 비밀이 있을지 렌트 현장으로 찾아갑니다.
자동차를 이용하는 방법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 새 차를 사는 대신 렌트나 리스를 찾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다는데, 이 변화의 바람을 이끌며 고객이 안심하고 자동차를 대여할 수 있도록 동분서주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만족스럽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열정과 끈기, 늘 신뢰 있는 견적으로 보답하는 렌트리스 전문가 김경욱입니다.
자동차 렌트와 리스는 내게 맡겨라! 김경욱 고수! 아침부터 고수를 찾아온 고객, 벌써 고민의 흔적이 역력한데요.
할부랑 리스랑 렌트 뭐가 좋은지 몰라가지고 한번 찾아와 봤어요.
리스 상품 같은 경우는 지금 보험료가 불포함인데 지금 60개월로 봤을 때는 금액 자체가 렌트보다 비싸요. 지금 리스 쪽에 금리 자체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렌트 쪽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리스와 렌트의 장단점을 짚어주면서 딱 맞는 대여 방식을 제시하는 고수.
중형 세단 같은 경우 지금 46만 원 정도. 그리고 보시고 대형 세단 자체는 지금 70만 원 초반대.
여기서 끝이 아니다. 고객에게 딱 맞는 차량을 미리 조사하고 정리해 놓은 거 보이시나요? 이용 조건과 서비스에 따라 가격 또한 천차만별이다 보니 가장 합리적인 가격을 쪽집게처럼 뽑아 대령합니다. 아니, 그런데 자동차 렌트가 이렇게나 쉬운 거였나요?
제가 혼자서 이 인터넷으로 알아보기에는 그 제한들이 많은데 바로 이렇게 견적 쫙 뽑으셔가지고 1, 2만 원 차이도 싸게 해준 그런 것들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현실성 있게끔 비교를 해드려야 그게 제가 또 할 임무고, 또 고객님들이 그런 솔직한 견적에 만족하시는 모습에 저는 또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고객이 가장 원하는 건 투명하고 솔직한 견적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고수. 과거 중고 트럭을 매매했던 경험이 그에게는 소중한 밑거름이자 자산이 되었답니다.
차를 바꾸는 시기도 이제 점점점 빨라지는 시대고, 중고차는 이렇게 사놓고 안 팔리면 그만큼 이제 돈이 묶이게 되는데, 렌트 리스는 전부 다 제가 신차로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원하는 대로 설계를 해서 신차로 주문을 해서 인도까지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또 사업주로서의 좀 안정적인 부분들이 있죠.
하지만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인 만큼 이를 악용한 사기도 급증하고 있다는데요.
대표님, 요새 그 미끼 견적이 다시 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고객들 혼선 안 가게끔 정리 잘 해가지고 더 신뢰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선납금이라든지 보증금을 딜러들이나 중간에 있는 직원들이 자기 계좌로 받아서 지금 사고가 많이 나고 있으니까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부분들을 문서화시켜서 입금 확인증 같은 거 잘 챙겨가지고 고객님들한테 신뢰를 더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직원들에 대한 배려 또한 남다른 고수, 성과급제가 아닌 월급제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답니다.
실적에 대한 부담이 일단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일을 좀 많이 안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월급 받는 걸 이제 또 책임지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하게 되는 그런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작게 받으면은 오래 없었겠죠. <laughs> 금융치료입니다.
한숨 돌리는 오후 시간. 사무실을 나서는 고수.
네, 팀장, 저 나갑시다.
어? 어딘가를 향해 가는데요. 빠른 걸음으로 공터에 들어서더니 주차된 승용차의 밖은 물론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핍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단차 스크래치 같은 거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차길래 이렇게 꼼꼼하게 살피는 거죠?
오늘 인도라서 차량 지금 고객님 전달하기 전에 점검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차주인 도착!
안에 한번 타보시죠.
네.
내부에. 키는 여기 있습니다. 기능들도 다 해봤고, 예, 자체도 나중에 블랙박스만 요거 칩 꼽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
예. 네. 네.
차량의 기능과 특징은 물론 옵션 사항까지 파악해 설명합니다.
구매할 때 처음에 비용이 이제 들어가는 게 없고, 뭐 보험료 할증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없어서 이제 장기 렌트를 택하게 됐습니다.
주행 한번 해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계약은 물론 차량 인도까지의 모든 과정을 책임지고 직접 진행해야 한다는 것이 고수의 생각. 행여 불편한 점은 없을까 고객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는데요.
운전해보시니 어떠세요?
소형차라서 좀 작겠지 생각하고, 예, 뽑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만족스럽습니다. 차도 잘 나가는 것 같고 마음에 듭니다.
차량 출고를 잘한 것 같아 저도 뿌듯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덕분입니다.
훈훈한 덕담이 오가는 사이 시범주행도 무사히 끝났습니다.
괜찮네요.
조심히 잘 타시고 꼭 다음번에도 꼭 연락 주십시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십시오.
떠나는 고객을 오래도록 바라보며 깊게 허리를 숙이는 고수. 어떤 마음일까요?
차를 잘 뽑아서 만족하신 모습과 그리고 앞으로도 제 또 고객분이 한 번 더 늘어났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자부심도 생기고 더 열심히 하려고 그런 마음이 늘 듭니다.
변화의 시대를 맞아 새로운 기준을 만든다는 자부심으로 고수는 오늘도 묵묵히 최선을 다합니다.
요즘 뭐 렌트리스 차량을 복잡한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뭐 신뢰도를 더 높여드리면서 렌트리스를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욱 고수의 1%의 비밀은 투명한 견적과 양질의 서비스로 이룬 차별화입니다.